이 차의 큰 장점은 연비예요. 음. 부담이 없어요.
부품을 공유를 많이 한대요. 그래서 고치기가 굉장히 쉽다고 하더라고요.
타이밍 벨트를 모두 다 교환을 해놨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안심하고 타실 수 있다는 거.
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차급 중고차만 판매하는 우리들 모터스 실장 함연아입니다. 우리들 모터스에서는요, 매일매일 좋은 차를 한 대씩 한 대씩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연비가 정말 좋은 차를 한 대 갖고 나왔습니다. 폭스바겐 더 뉴 파사트 이 점 영 TDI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삼 년 오월식입니다. 키로수는 구만 육천 킬로미터 뛰었고요. 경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륜구동 차량이고요. 이 차의 오늘 판매 금액은 구백사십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폭스바겐 더 뉴 파사트 이 점 영 모델입니다. 실장님, 이 차는 어떤 차량인가요?
네. 이 차는요, 가성비 끝판왕이에요, 오늘.
네.
왠지 아세요?
네.
왜냐하면 가격이 너무 저렴하거든요. 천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구백사십만 원.
연비가 또 끝판왕이잖아.
음,
십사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가 이제 모노코크 타입이라 해가지고 이제 항공기처럼 통으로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 보통 차량 같은 경우에 이게 프레임이 있고 그 위에 차체를 이렇게 올리는데, 이거는 이제 차체가 통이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연비가 좋은 거 아니에요.
처음 내가 음. 어, 수입차를 원하시는 고객님한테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아. 독일에서는 사실은 이 폭스바겐이 국민차잖아요.
네.
예, 우리나라 현대차처럼 상당히 내구성도 좋고, 어, 그리고 이, 이 차의 장점이 이제 호환성인데요.
국민이죠. 그쵸. 음. 음.
폭스바겐끼리는 이제 부품을 공유를 많이 한대요.
어, 그래요?
그래서 고치기가 굉장히 쉽다고 하더라고요.
어.
예, 그래서 아마 꿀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예, 예. 한번 볼까요, 이제?
네.
이제 타이어는 교체해 놓으셨네요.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던롭 되어 있네요. 던롭.
네.
휠의 흠집은 이 끝에 살짝 묻어 있네요.
흰색 바디예요. 제일 이쁜 라인이죠. 맞아요. 예, 젊은 층이 많이 선호하는 거.
뒤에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남아있는 것 같아요. 끝에만 살짝 뭐 묻어 있네요.
네, 이 정도 뭐.
썬팅도 루마 썬팅으로 아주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 전면 유리도 썬팅 잘 돼 있고 아주 깨끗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깨끗해요.
앞에도 본넷 자체가 그렇게 긴 편은 아니에요.
긴 편은 아닙니다. 예. 그리고 앞에 이제 폭스바겐 이제 엠블럼하고 라이트 부분, 안개등 부분 아직 백화 현상은 없어요. 깨끗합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해요.
깨끗하잖아요, 시장님.
예, 전체적으로 상당히 되게 깨끗해요.
타이어 깨끗하고 어, 휠의 끝에 살짝 뭐 묻어 있어요.
휠만
여기도 살짝 뭘 묻어 있네요. 뒷모습입니다, 실장님.
네.
사실 천만 원 미만으로 수입차를, 중고차를 구입하기가 사실 만만치 않아요.
만만치 않죠.
예, 왜냐면 모델 자체가 좀 너무 구형이거나 아니면 또 이제 고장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쵸.
근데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폭스바겐은 호환성, 그러니까 파사트 말고도 폭스바겐 다른 차종에 있는 부품들이 다 잘 맞아요.
특히나 이 차 같은 경우에는요, 네. 우선 저희가 입고하고 나서부터 타이밍 벨트를 모두 음. 가-, 교환을 해놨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안심하고 타실 수 있다는 거.
또 이 차는 완전 무사고에 타이밍 벨트까지 교체했다는 거,
그리고 용도 이력도 없어요. 네. 또 이천 씨씨잖아.
이천 씨씨라는 것도.
<gasps> 어머.
야, 수입차들은 대부분이 트렁크가 좁은데 이 차는 어마어마하게 깊고 넓네요.
그쵸. 엄청나게 깊어요. 손이 안 닿을 정도로.
뒤에도 아주 깨끗하네요.
근데 세월의 흔적이 거의 없다.
트렁크는 많이 안 쓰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 차가 연식이 그렇게 오래된 차는 아닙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이니까요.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
네.
굉장히 깨끗해요, 이 차는.
상당히 되게 깨끗하고요. 떨림이 전혀 없어요.
어, 엔진도 상당히 좋아요.
네.
그리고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예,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이 차의 연비하고 토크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연비가요, 십사 점 육 킬로미터이고요. 백사십 마력에 삼십이 점 육 토크입니다. 이천 씨씨예요.
세금도 상당히 저렴하고 중고차는 또 세금을 할인받기 때문에 사실 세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렴하죠? 그러니까.
제가 실내 탔습니다. 이 차는, 이 차는 비흡연 차량입니다. 상당히 향기 좋고요. 어, 뭐 흠집 같은 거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실내는 폭스바겐, 아우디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같은 회사다 보니까 좀 실내는 비슷한 것 같고요. 유럽차 치고는 상당히 넓어요. 유럽차들은 좀 좁은 편인데 이 배치도가 스탠다드하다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느낌이고, 도어 부분과 백미러 부분, 앞에 라이트 부분 되어 있고요. 스타트 버튼이 여기 되어 있고, 네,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공조 시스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오디오 부분 되어 있고, 간단합니다. 특별한 뭐 옵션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간단합니다. 블랙박스 채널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선루프 되어 있고요. 시트의 상태도 뭐 괜찮습니다, 실장님. 그죠?
정말 깨끗하거든요. 일체형입니다. 특히나 바닥은요, 가죽으로 한번 해놓고 그 다음에 코일 매트를 이렇게 깔아놨어요. 약간 오래된 연식은요, 바람색이라든지 그런 게 제일 중요해요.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특히나 이런 천장에 이런 조명등 있잖아요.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꼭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레스트도 보시면은요, 이렇게 컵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사용한 흔적이 없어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양호해요. 근데 가격대가 저렴하다니까 부담이 없어. 그리고 파사트는요, 독일의 명차잖아요. 엄청나게 우리나라에서 많이 팔렸던 차예요. 내구성도 좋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 뉴 파사트 이 점 영 TDI 모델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이 차의 장점은 뭘까요?
네. 이 차의 큰 장점은 연비예요. 음. 부담이 없어요. 생활하면서 십사 점 육 킬로미터고요. 네. 특히나 이천 씨씨이기 때문에 진짜 부담이 없지. 음, 특히나 이 차 같은 경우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용도 이력 전혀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게 흰색의 썬루프하고, 또 두 번째로는 폭스바겐은 호환성이 좋아서 그러니까 고치기가 쉽다는 거.
네. 네.
특히나 저희가 입고 후에 타이밍 벨트를 모두 가, 교체를 했기 때문에 안심하고 타실 수 있다는 거.
저렴한 가격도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상당히 저렴하죠.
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 금리보다 더 저렴한 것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